수원 영통구 5억대와 죽전 5억대 단지들을 어떤 걸 중점적으로 비교해야 될까요? 수원이든 죽전이든 강남 접근성이 1차적으로 중요할까요? 영통구와 죽전 중에 뭐가 더 갖고 싶냐고 하면 저는 죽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어쨌든 서울과 가깝기 때문이고요. 이거를 다른 질문으로 바꾼다고 하면 죽전 5억대와 서울 5억대 물건을 비교한다고 할 때 비슷한 느낌으로 서울 5억대가 죽전 5억대보다 좋은 것처럼 가격이 겹칠 수는 있잖아요. 영통구 5억도 있을 수 있고 죽전 5억도 있을 수 있고 서울 5억도 실제로 있을 수 있는데 서울이라고 하면 당연히 외곽 지역이겠죠. 그래도 저는 서울이 좋다고 생각해요. 땅 때문에요. 결국 독점성이 뭐가 있냐의 싸움인데 독점성 같은 경우에는 수원은 좀 떨어지거든요. 땅이 많잖아요. 박재성 축구센터 그 서쪽도 다 아파트로 채워졌고 호매실 쪽도 다 채워줄 수 있고 수원역 남서쪽도 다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죽전에 비해서 수원이 독점성이 떨어진다 생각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땅이 조금 더 희소한 거를 생각할 것 같습니다. 4급지도 1, 3급지처럼 올라갈까요? 네, 올라갈 겁니다. 금액으로 올라간다는 뜻이 아니라 비율로 올라갑니다. 지금 영등포 엄청 불인데 영등포 불장 이렇게 될 잘 몰랐잖아요, 사실. 여긴 강남이잖아, 서초잖아, 용산이잖아. 그 다음에 영등포 불이 붙었어요. 근데 영등포 중에서 또 여기 당산이잖아 막 이러면서 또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문래잖아 막 이러면서 계속 내려가요. 조금씩. 뭐잖아 뭐잖아 나중에 서울이잖아 막 이러면서 올라간다고요. 저는 상승론자라기보다는 상승 임계를 넘었다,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에너지가 있다 시장에, 그렇게 판단이 되고, 부동산은 심리의 턴이 어렵지 심리가 턴하고 나면 이렇게 큰 항공모함 같은 거여가지고 배의 방향이 바뀌는 게 어려운 거지, 방향이 바뀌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요. 동대문구 장안 이동이요. 아파트 어떻게 보시나요? 비역세권이랑 좀 애매한가요? 장안현대 홈타운, 장안 래미안이랑 이런 친구들은 저는 좋아합니다. 비역세권이라서 애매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가격이 좋으면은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사실. 엄청나게 올랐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남들 가는 것만큼은 잘 간 것 같습니다. 그 레벨의 단지들 수준에서요. 조금 더 본질적으로 말씀드리면 동대문구 정도 되는 지역의 95%의 아파트는 인플레를 충분히 쫓아갈 겁니다. 괜찮을 겁니다. 제가 도봉구 사람이라서요. 동대문구 나오는데도 40분이 걸려요. 동대문구 정도면은 <laughs> 장안 20동이 되더라도 그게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강동구에 거주 중인데 1년 정도 후에 대출받아서 토제 지역 실거주 갈아타기 할지 동일 아파트 평수 넓히기 할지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당연히 상급지 이동이 좋습니다. 갈 수 있다고 하면. 다만 근데 상급지의 가격 격차가 가치보다 더 난다라고 하면은 동일 아파트의 평수 넓히기로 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경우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갈 수 있다고 하면 막 영끌까지 아니고 무난하게 내가 조금 내 상황 유지하면서 상급지로 갈 수 있다라고 하면 갈아타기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받은 전세금을 어떻게 운용하시나요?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요. 역전세 많아서 대출 많을 때는 대출 갚았고요. 기본적으로는 재투자한다. 왜냐면 저희는 자산을 쌓아 올라가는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자산을 계속 쌓는다는 의미는 내 자산에서 무언가 새로 잉여가 나왔으면 얘를 그 위로 올려야죠. 얘를 뭐 소비하거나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저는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이니까 아파트에 투자할 게 있다고 하면 당연히 재투자가 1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그리고 27년, 28년부터는 올려받은 전세금은 아마 세금 내는 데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부세나 이런 걸로 쓰지 않을까. 내발산, 남가좌동 생활권, 장위동, 신대방, 길음 가격이 비슷하다면 가장 선호 생활권은 어디로 봐야 할까요? 이런 거 헷갈릴 때 뭐가 제일 좋냐면 대장의 가격과 전세가를 비교하시면 선호 생활권이 나옵니다. 대부분. 근데 사실 생활권 자체도 중요한데 워낙 지금 말씀하신 내발산 생활권은 단지가 뭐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지만 남가좌는 뉴타운이잖아요. 장위동도 뉴타운이고 신대방도 아파트가 10개 가까이 되고 길음도 뉴타운이라서 어느 단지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고민이 되시는 것 자체가 그 생활권의 위상이 어느 정도는 겹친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거기서 어떤 단지랑 비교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서대문구 무악재역 방 2개 24평도 장기 보유할 수 있는 단지라고 생각되시나요? 그럼요. 무악재면은 당연히 장기 보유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단기적으로보다 장기적으로 더 오를 단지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빠르게 오르진 않죠. 다른 단지 그 근처에 뭐 거기 있는 해링턴 뭐 거의 미쳐 날뛰고 있잖아요. 전세가 7억이 빠졌습니다. 두 개인가. 그런 상황을 비교하면 구축의 방 두 개짜리는 흐름이 오려면 오랫동안 기다려야겠죠. 흐름이 어떻게 봅니까? 효성 해링턴이 5구 전세가 6억이었다가 6억 3천, 6억 5천, 지금 7억까지 확 뛰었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신축 좋은 게 가격이 먼저 가잖아요. 이렇게 원래는 5억과 6억의 차이였는데 1억 더 줄 바에 내가 신축까지 해서 가다가 점점 이게 7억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5억과 7억의 차이잖아요. 누군가는 7억이야 5억이 막 그래도 좀 안 좋아도 이거는 수리된 구축이니까 이거 갈랜다 하면서 이 밑에 걸 선택한다고요. 얘가 6억이 되고 얘가 한 7억 5천이 됩니다. 그럼 이제 4억에가 원래는 4억과 5억이었는데 4억과 5억 5천이나 6억이 되니까 얘도 슬금슬금 올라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시간차를 두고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건 매매도 마찬가지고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단지들을 오히려 장기 보유 관점에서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질문자께서는 이제 이렇게 장기 보유 하다가는 많이 구축이 되니까 선호도가 떨어지지 않나 보시겠지만 더 많이 떨어질 선호도는 없어요. 연식 때문에. 이미 건물 가치는 크지 않기 때문에요. 그리고 거기는 위치로 가는 겁니다. 그 단지들은. 시장 임계점을 어떻게 예상하냐고요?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현상을 보는 거예요. 그럼 그러겠죠. 너는 왜 예측을 못하고 중개하냐, 중개 캐스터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시점에 가격이 싼 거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나마 좀 예상이 가능한 건 공급에 따른 전세 움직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그거 정도만 보는 거지 그 이상으로 뭔가 예상을 해가지고 하진 않고요. 저는 투자를 할 때 후보 단지들을 20개 정도 이렇게 늘려뜨려 놔요. 다 이렇게 비슷한 애들끼리 할 거 아니에요. 비교 평가를. 조금의 차이지만 요 20개를 확보해 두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걸 막 찾거든요. 20개 중에서 1등이 얘네, 얘보다 더 좋은 거 없나? 계속 찾거든요. 저는 끈질기게 20개를 트래킹하면서 더 좋은 거 찾으면 걔가 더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시장의 임계점 에너지가 차면은 그게 막 거래가 따다닥 돼요. 그러면 이거 사야 된다라는 생각이 되는 거죠. 시장에 팔릴 만한 거, 제일 싼 거를 갖고 있고, 시장의 그 집단 지성은 그 싼 것부터 거래가 거의 돼요. 제가 보고 있다 거래가 타닥 되면 이 시점 정도 되면은 사야 된다, 이런 감이 오거든요. 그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은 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집단 지성에서 갑자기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싼지 비싼지만 아는 거고, 그래서 그게 거래되면 거래되나 보다, 빨리 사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하죠. 이거 좋은 질문입니다. 2주택자인데 두 번째 주택이 아직 안 올랐어요. 아직 수익 구간이 아닌데 팔고 투자금 더 얹어서 더 좋으면서 안 오른 곳을 사는 건 어떨까요? 네, 좋죠. 가능하다면요. 왜냐면 보통은 지금 상황에서 첫 번째 게 있고 두 번째 게 밑에 있어요. 얘는 안 올랐으니까. 보통 투자는 얘랑 얘를 둘 다 팔아서 합치면 더 좋은 거 살 수 있는데 그 좋은 거가 아직 안 올랐다 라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이 시장에서 아직 안 올랐다라는 거는 굳이 군으로 치면은 4군 제일 좋다고 보면은 4군의 하위 생활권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두 번째 주택은 더 밑에 거일 거잖아요. 돈을 합쳐서 내가 어떻게든 여기 위에 안 오른 거 사는 거는 흐름을 먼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